네, 15년 전공 B 서술형 4번 기출 보겠습니다. 물어보는 것은 네 가지인데, 이제 X의 관입 시기 기단위로 쓰는 거, 그 다음에 A의 암석명, 그 다음에 Y를 생성시킨 마그마의 근원 물질 추정, 그 다음에 그 근거 설명까지 해서 네 가지입니다. 한번 보시죠. X의 관입 시기를 먼저 기단위로 쓰라고 했는데, 지금 X는 지금 이 경상도 부분에 있는 검은색 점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뭐 경상도 춘권과 관련되어 생각을 해본다면 백악기라고 이제 쓸 수 있겠습니다. 이제 Y 같은 경우는 이제 쥐라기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A의 암석명을 찾아 쓰는 건데, 자, A는 여기 있습니다. A의 모드 분석 결과 이게 비율이 되어 있는데, 부피비가 되어 있는데, 이 삼각도에는 QAP 세 개의 성분으로 되어 있는 꼭지점을 가지고 있네요. 그러면 이 세 개의 꼭지점만 가지고 비율을 다시 구해야 됩니다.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20, 20, 40을 더하면 80이죠. 그래서 80분의 쓰면서 할게요. 자, Q 석영 같은 경우는 80분의 20 곱하기 100 이걸 하면 25. 그 다음에 알칼리 장석도, 알칼리 장석은 지금 A인 거죠. A도 25, 똑같이 20이니까 사장석은 P, 요거는 80분의 40, 80분의 40이니까 이거는 50이죠. 50. 그렇게 해가지고 100%를 만든 다음에 이제 하는 건데, P 같은 경우는 지금 50%니까 P 꼭지점이 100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내려갈수록 이제 적어지는 거죠. 근데 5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50하고 여기 있는 50을 선으로 연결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A는 25인데요. A가 25면 여기가 이제 100인 거고 여기 바닥이 이제 0인 거니까 여기 70으로 써져 있는 여기가 25인 지점이겠죠. 이렇게 연결합니다. 이렇게. 직선이 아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Q 같은 경우는 석영은 여기 25니까 여기다 그려야겠죠. 이렇게. 이렇게. 그렇게 하면 이 A의 암석명을 쓰라 했죠. A의 암석명은 화강섬록암이 됩니다. 화강섬록암으로 찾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본 거는 Y를 생성시킨 마그마의 근원 물질을 추정하라고 했는데, 이 Y 같은 경우는 지금 쥐라기인 거죠. 쥐라기에서 만들어진 화강암인데, 화강암? 쥐라기 때 만들어진 건데, 마그마의 근원 물질을 추정하라고 했죠. 근데 지금 요 Y 같은 경우는 대보 화강암, 그 다음에 X 같은 경우는 그 불국사 화강암, 이제 이렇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대보 화강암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지각기원이다, 뭐 그랬었죠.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전에 이제 기출풀이 했는데 요거 요 문제 05년 10번 문제, 05년 10번 문제에서 한 것처럼 그 동위원소비를 가지고 마그마 생성 장소 그리고 그 근거를 이제 써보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그거랑 같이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이 Y는 지금 그 Y를 생성시킨 마그마의 근원 물질 같은 경우는 대보 화강암이니까 그 지각기원이다. 그리고 왜 지각기원이냐, 그 근거를 설명해라 하면 그 동위원소 비, 그러니까 요 동위원소 비가 0.716이다 라고 하는 것은 값이 큰 경우 이제 지각기원이고 작은 경우는 맨틀 기원인데 이제 큰 경우인 것이죠. 그래서 왜 지각기원이냐면 이제 그 근거를 쓴다면 아까 기출 요거를 다시 보고 해야 되겠네요. 그 근거는 이제 87 스트론튬, 그 다음에 86 스트론튬의 비는 이제 이 87 스트론튬은 루비듐에서부터 붕괴돼서 바뀐 거고, 이 86 스트론튬은 이제 호정 원소, 그리고 이 루비듐은 불호정 원소다. 그래서 이 스트론튬 같은 경우는 호정 원소이기 때문에 마그마에서부터 정출되기 시작할 때 먼저 정출돼서 빠져나오는 경향이 있다. 그리고 루비듐 같은 경우는 잔류 마그마에 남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. 근데 원시 mantle이 만들어질 때, 그리고 원시 지각이 만들어질 때 지하 심부에 있는 그 마그마 챔버에서부터 정출이 될 건데, 먼저 mantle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잔류 마그마가 더 상승해가지고 더 식어서 그 다음에 지각을 만든다. 이렇게 한다면 이제 먼저 mantle이 먼저 만들어지고 지각은 나중에 만들어지는 건데, 먼저 만들어진 mantle에는 이 호정 원소인 스트론튬이 먼저 빠져나가게 되고, 나중에 만들어진 지각에는 이 불호정 원소인 루비듐이 더 많이 농집되게 된다. 근데 이 루비듐 같은 경우는 87 스트론튬으로 바뀌니까 이 비가 지각에 많았었고 87 스트론튬으로 바뀌었고, 그래서 이 값이 커졌다. 근데 이제 맨틀 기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 86 스트론튬이 많다. 그래서 여기 값이, 분모의 값이 더 크니까 이 전체적인 값이 작아지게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써야 되겠죠. 자, 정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X의 관입 시기는 이제 백악기, 그 다음에 A 암석명은 화강 성록암, 그 다음에 Y를 생성시킨 마그마의 근원 물질은 지각기원. 그리고 지각기원인 이유는 이 동위원소비가 큰 값인 것으로 봐서 지각기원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, 이 86 스트론튬은 호정원소여서 먼저 만들어진 지각에 농집되고, 87 스트론튬은 루비듐이 바뀐 건데 루비듐은 불호정 원소여서 잔류 마그마에 남으려고 한다. 그래서 이 값이 크다는 얘기는 나중에 만들어진 잔류 마그마로부터 나중에 만들어진 지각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이 값이 높아진 것이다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